점심시간이면 흔하게 볼 수 있는 담배를 피우고 있는 직장인들. 그치만 대부분의 흡연 부스들이 흡연 공간만 칸막이로 되어 있고 대로변에 위치한 경우가 많은데요. 뿐만 아니라 아예 금연구역 표지판 앞에서 담배를 피거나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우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이 때문에 비흡연자와 흡연자의 갈등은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골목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 바로 강남구에 위치한 토끼굴입니다. 비공식 흡연구역이었던 이면도로 공간을 재정비해 금연구역이자 시민들의 공간으로 새롭게 재탄생시켰습니다. 또 주기적으로 금연방송도 진행하며 시민들의 금연을 독려하고 있었는데요.
여기는 흡연 금지구역입니다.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토끼굴 인근 골목에선 여전히 버려진 담배꽁초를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일종의 풍선 효과로 풍선의 한쪽을 누르면 다른 한쪽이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특정 문제를 해결하려는 정책이 오히려 다른 곳에서 새로운 문제를 유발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때문에 금연구역만 늘리는 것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도 적지 않은데요. 그런데 흡연자와 비흡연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흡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지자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서울시 서초구와 성동구입니다. 먼저 살펴볼 곳은 서초구의 개방형 제연시설입니다. 강남역 이면도로에는 대형 업무시설이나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서요. 흡연자들이 거리에서 무분별하게 흡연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에 비흡연자들의 간접 흡연을 예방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탑재된 흡연시설을 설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개방형 제연 흡연시설은 소용돌이 와류를 일으키는 제연 장치와 에어커튼이라고 해서 실내에서 쓰이는 장치를 도입을 했습니다. 바람이 내려와서 내부의 연기가 확산되는 것을 막아주고, 자동연소 재떨이라고 해서 안쪽에 들어갔을 때 공기가 밖으로 나오는 것을 차단을 해서 담배재가 꺼지게 하는 기능들을 주된 기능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흡연구역 연기라든지 이런 게 배거나 그런 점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개방이 돼 있다 보니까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흡연시설이 기피시설로 분류가 돼서 설치 전에 많은 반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긍정적인 효과로 인해서 시설을 철거해달라는 그런 민원이 없고, 흡연자분들이나 보행자분들도 거리가 청결해지고 연기가 많이 밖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줄어들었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곳은 성동구입니다. 이곳은 서초구와는 달리 밀폐형으로 되어 있어서요. 비흡연자가 느낄 수 있는 간접흡연은 덜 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문이 열릴 때 앞을 지나가는 게 아니면 부스 바로 옆에서도 담배 냄새가 심하게 나지는 않았습니다.
성동구는 이 스마트 흡연 부스를 무려 2022년부터 설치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성동구의 모든 스마트 정책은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서 착안이 되거든요. 간접 흡연으로 인한 그런 불편함을 해소를 하면서도 흡연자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흡연할 수 있는 권리까지 보장을 해주는 데 착안해 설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밀폐형 음압 설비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담배 연기가 바깥으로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또 안쪽에 냉난방 시설이라든지 공기정화 시설이 돼서 흡연하시는 분들도 깨끗한 환경에서 흡연하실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13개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평균 1,600명 정도가 <laughs> 이용을 하시거든요. 86% 정도가 아주 만족한다는 그런 결과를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스마트 흡연 부스에 대해서 마냥 긍정적인 반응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 흡연 부스의 설치 비용은 약 3천만 원 정도, 스마트 흡연 부스는 무려 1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실효성이 있는지 한 검증이 더더욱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연기가 일정 부분 이제 흡입이 돼가지고 이제 없어지는 거는 있지만 밖에까지 연기가 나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연기에 대해서는 완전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스 밖에서 담배를 피게 되면 그냥 길거리에서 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 재떨이에 일반 쓰레기나 담뱃갑을 버리고 가는 경우에는 고장이 나기도 쉽다고 합니다.
스마트 흡연부스 내에 이제 재떨이 같은 경우에는 꽁초를 넣었을 때 재활용하는 시설이거든요. 라이터 같은 것들을 넣었을 때 고장 발생할 수 있으니 담뱃갑 같은 거 버리지 않도록 사용에 유의를 부탁드립니다.
흡연자와 비흡연자의 갈등을 막고 비흡연자들의 간접 흡연을 예방하기 위해 고안된 스마트 흡연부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